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여러분의 기력을 팍팍 올려줄 영양 삼계탕 레시피 초간단 버전으로 들고 왔습니다. 감기 뚝 떨어지고 몸보신 제대로 되는 비법 지금 바로 공개할게요. 자, 이십삼 인분 기준 재료부터 쫘르륵 나갑니다. 영계중닭 한 마리, 찹쌀 반 컵 미리 불려두는 센스, 마늘 육십팔 쪽, 대추 마흔다섯 개, 인삼 한 뿌리 이건 선택, 은행 천십오 개, 밤 서른네 개 껍질은 벗겨주세요. 생강 한 조각, 물 육 컵, 소금이랑 후춧가루는 약간, 마지막으로 파 한 대. 자, 이제 요리 순서 초스피드로 갑니다. 닭은 깨끗하게 씻어서 핏물 쫙 빼주시고요. 찹쌀은 미리 불려둔 거 물기 제거. 뱃속에 마늘, 대추, 인삼, 은행, 밤 있는 대로 팍팍 넣어주세요. 속이 꽉 차야 맛있는 거 아시죠? 냄비에 닭 넣고 물 육 컵 콸콸, 생강 한 조각 톡. 이제 강불로 끓이다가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줄여서 한 시간 정도 푹 끓여줍니다. 맑은 국물을 위해 중간중간 거품은 잊지 말고 걷어내주세요. 닭이 흐물흐물 아주 잘 익었다 싶으면 소금, 후춧가루로 간을 딱 맞추고 송송 썬 대파 듬뿍 올려주면 끝. 먹기 전에 인삼이랑 밤, 은행으로 예쁘게 장식하면 이야, 이거 완전 예술입니다. 여기서 꿀팁! 찹쌀 미리 불려 넣으면 진짜 촉촉해요. 은행, 밤, 대추, 인삼 넣으면 맛과 영양 둘 다 잡는 겁니다. 끓일 때 거품 제거, 은근한 불 유지, 이거 꼭 기억하세요. 닭은 무조건 영계, 그래야 살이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된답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린 영양 삼계탕 레시피 어떠셨나요? 정말 쉽고 간단하죠? 여러분도 꼭 한번 만들어서 몸보신 제대로 하시길 바랄게요. 좋아요, 구독 신청해주세요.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